오.
Hi.
Hello.
안녕.
Hi, hello.
안녕.
Hi, hello.
들어와 있는 건가? 어, 들어와 있는 거네.
Hello everyone.
Hi.
Hi, hello.
One last minute.
Yeah, first we are so sorry to yesterday live day.
Yeah. 오늘로, 오늘, 아, 어제 저희가 아주 하드한 연습으로 인해 오늘로 바뀌어, 바뀌게 됐어요.
갑자기
여러분, 죄송합니다.
급작스런 급작스런 안무로 인해서 그 안무 변경으로 인해서 간 건데 저희가 공지를 못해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Sorry. 对不起.
그래서 오늘 바로 세 시에 라이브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So sorry.
I'm so sorry.
Sorry.
일로 갈까요?
어, 날씨가 너무 더워요.
Hi. 맞아.
Korean weather very hot.
네, 다음에는 꼭 미리 공지해 줄게요.
네, 죄송합니다. 정말 바로바로 공지하겠습니다. 죄송해요.
Oops.
어, 그리고 today the Danas typhoon come to Korea. Coming, is coming. Yeah, Danas typhoon is coming today.
다나스 typhoon?
다나스랑 태풍이 온다고. But we don't have umbrella.
Yes, right.
맞아요. 근데 하늘 맑은데? 갔대요, 다시.
갔다고요?
왔다 벌써 갔대요.
벌써 갔어요?
벌써 갔어요?
어, 그렇다는데.
아.
Bishop said typhoon was gone.
소멸했대. 안녕. 안녕, 안녕.
벌써 갔대요?
들어갔다는데?
벌써 가네.
Typhoon already gone.
우리 지금 뭐, 뭐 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저희
뭐, 뭐.
어, 여기요?
저희 뭐 하고 있죠?
오, 바람이 분다.
저희는 지금 산책 중이에요.
네. 산책. 아!
저희는 지금 사무실로 가고 있어요.
Walk Walk away live.
우와, 좋다.
아,
아!
저희가 요즘에 또 열심히 안무 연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방송이 끝나면 하러 갈 거예요. 아, 덥다 진짜.
너무
엄청 덥다.
So hot and so humid.
아! 아, 팔 떨어질 것 같아.
아, 뭐 하냐고 들어야죠.
아, 어, 팔 떨어질 것 같아.
제가 될까요?
바람 소리 너무 커서 목소리가 안 들려요.
아, 진짜?
아. 그러면 목소리를 크게 내겠습니다.
상 오늘 뭐 하세요? 저희 계속 이 집 연습해야죠.
이제 준비해야죠, 저희.
Can you say happy birthday Valentine, please? Happy birthday Valentine.
Happy birthday.
Valentine? Valentine.
어.
Don't overwork yourself too. Okay.
Working hard.
Rhoda
야.
painting. Wow, so right, bright.
아, 로다 그림?
아.
Ah, I miss comments.
들어가자마자 에어컨을 틀어야 돼. 에어컨!
아, <laughs> 너무 못생기게 엄청 많이 나왔어 지금. 아, 댓글 찾다가.
어.
안무 궁금하네요. 궁금하죠? 궁금하면 오백 원. 로다, 니, 니더. 이거 뭐예요?
믿어.
저기요, 카메라 가리지 마세요.
믿어. 아, 안 보여요.
아, 뭐.
아. 너무 흔들려서 잘 안 보여. 아, 너의 노래가 듣기 좋다라고. 네.
베트남 사람 아세요? 당연히 알죠.
베트남, 비엔나.
비엔남이거든요.
아, 얼마 멀지 않았어.
나라참 big head. Thank you. Big head.
우와.
Hola. Español.
엄청 더워서 땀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
¿Cómo estás? 원지영. 오빠들 오늘 티엠아이.
오늘 티엠아이, 아, 티엠아이 하나 생각한 거 있어.
오늘 티엠아이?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오늘
오늘은 갈비를 먹었어.
응. 맞아, 오늘은 맛있는 갈비를 먹었어요, 저희 점심으로.
오늘 뿌딩이가 형 슬리퍼에 오줌 쌌어요.
그리고
No, no, no big hit. Just big head.
아,
원래 자꾸 저 big head라고 놀려요, 누가.
누구야?
혼내줘. 구름님이 혼내주세요. Hola, I want to see you in Arizona. Arizona.
아리조.
Hola, me too.
애리조나.
서울은 비가 안 오네요. 아, 그러네요.
어?
거기 비 와요?
어디 비 와요?
서울 비가 안 왔어요.
네, 아, 비가.
지금 엄청 덥기만 해요. 제가 봤을 때 어제 막 그런데 태풍의 눈이 서울로 해서 서울은 괜찮을 건데 주변이 엄청 난리 날 거라고 했거든요.
어, 태풍의 눈이 서울이요. 와.
메이데이 괜찮, 괜찮으세요? 푸딩 보고 싶어요. 갈비 is favorite Korean food. Oh, really? You know 갈비?
어, 갈비.
갈비.
Yeah, you, you're Korean.
왕갈비.
'Cause you know 갈비.
이거 뭐야? 우리 에프엠.
So many points. Can you see? Wow. 아, 너무, 너무, 너무 못생겼. 와이파이.
와이파이, 저 와이파이 여기 몰라.
와이파이. 몬트 러브 원인.
수도 있어. 아, 연기를 불안정하대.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는 아! 여러분, 잘 된 건가?
좋지. 어, 됐네.
된 건가?
됐어요?
된 건가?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어때요?
아.